오늘은 제오 과 좌표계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드에서 사용하는 좌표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절대좌표, 자, 두 번째 상대좌표, 그리고 끝으로 상대극좌표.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캐드를 배우시면서 또 캐드를 어, 다루시게 되면서 이 세 가지 좌표계를 모르시, 모르시게 된다면은 어, 작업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이 두 번째와 이 세 번째인 상대좌표와 상대극좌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절대좌표도 알고 계셔야 되겠지만 상대적으로 이 두 가지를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이 상대좌표와 상대극좌표는 어, 제가 설명드릴 때 잘 들으셔서 꼭 어, 여러분들이 혼동, 혼동을 한다든지 또 어, 잘 모르시게 되는 일이 어, 모르, 모르게 되는 일이 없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 좌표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절대좌표가 있습니다. 자, 절대좌표는 원점을 기준으로 좌표값이 형성이 됩니다. 자, 제가 이따 캐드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은 설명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원점, 즉 이 원점은 절대 원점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절대 원점이 뭡니까? 절대 변하지 않는 원점입니다. 절대 원점. 언제든지 영, 영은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여기가 원점이라고 했을 때 여기를 기준으로 좌표값이, 자, 뭐 여기 십이다, 뭐 이십이다 했을 때 또 여기 십이다. 물론 이건 X축이 되겠고, 자, 이건 Y축이 되겠죠? 예. 자, 여기 X가 십이고 Y가 십이다 하면 여기 이 좌표값은 X가 십, Y가 십인 십, 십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좌표값이 원점을 기준으로 형성이 될 때, 자, 이것을 절대좌표라고 하고요. 형식은 x, y, 즉 x가 십이면 십, y가 십이면 십, 이런 식으로 x, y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은 이건 절대좌표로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 캐드에서. 자, 두 번째 좌표는 상대좌표계가 되겠습니다. 상대좌표. 자, 상대좌표의 개념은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좌표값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형식은 아까 우리가 절대좌표가 x, y였죠? 자, 그런데 상대좌표는 x, y에다가 아주 중요한 기호인 자, at 기호. 자, 우리 흔히 골뱅이라고 얘기하죠. 예. 골뱅이 기호를 반드시 어, 좌표값 앞에다 넣어야만 상대좌표로 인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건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아까 얘가 십에 십, 십이었죠? 여기가 가장 나중에 지정했다고 어, 가정을 하면은 자, 여기가 십입니다. 여기가 삼십이고, 자, 그럼 여기까지 왔다. 좌표가 라인을 이렇게 걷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절대좌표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원점이죠. 절대좌표로 x가 삼십이고 y가 십이기 때문에 이 값은 절대좌표로 삼십, 십이 됩니다. 삼십, 십. 자, 그런데 가장 나중에 찍은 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어, 여기를 기준으로 좌표 값은 어떻게 됩니까? 자, 기호가 들어가죠. 골뱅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x가 얼마만큼 갔습니까? 여기가 기준이니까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기준이니까 십에서 삼십 갔으니까 이십이 되겠죠. 네, 이십, 자, y는 y는 값이 변하지 않았죠? 수평으로 갔으니까 영. 자, 이런 식으로 가장 나중에 찍은 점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좌표가 계산이 되어서 좌표 값이 형성이 됩니다. 자, 형식은 골뱅이 넣고 그 다음에 x의 증감량, 예, x의 증감량이 되고 y의 증감량이 됩니다. 정확한 표현을 하면요. 자, 이게 상대좌표가 되겠고, 자, 끝으로 상대극좌표가 있습니다. 상대극좌표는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기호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까? 예, 골뱅이 기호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가장 나중에 지정한 어, 점을 기준으로 거리와 각도를 이용하여 좌표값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거리와 각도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또 제가 예를 들어보죠. 자, 여기서 이렇게 걷습니다. 여기 십, 십에서 시작했을 때, 자, 이 거리가 자, 삼십이고 이 각도는 사십오 도라고 했을 때 이 기울어진 각도가요, 사십오 도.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지금 가장 나중에 찍은 점입니다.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그었다고 가정하면은, 자, 골뱅이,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입니까? 삼십이죠? 삼십. 그 다음에, 자, 여기 형식이 보면 거리, 그 다음에 각도 표시, 그리고 각도를 넣으면 됩니다. 자, 거리가 삼십이고 각도 기호 넣고 각도가 사십오 도죠? 사십오. 자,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 가장 나중에 찍은 점 여기를 기준으로 거리가 삼십이고 각도가 사십오 도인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어, 무엇을 들었는지 어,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음, 캐드를 열어서 직접적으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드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설명을 돕기 위해서 제가 미리 그려놓은 자, 이런 좌표계를 하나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먼저 절대 좌표계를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좌표계. 자, 라인 명령은 다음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좌표계의 개념을 어, 숙지하긴, 숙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 보시기 바랍니다. 자, 라인 명령을 넣어서 제가 여기 첫 번째 라인 첫 번째 점 지정 이렇게 나옵니다. 이럴 때 좌표 값을 어떻게 넣냐면요. 절대 좌표이기 때문에 어디가 기준입니까? 자, 여기 영이라고 되는 원점이 기준이라 그랬죠? 자, 원점 기준에서 제가 좌표 값을 십, 여러분들 항상 어디를 보는 겁니까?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자, 십, 아, 십, 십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자, 라인이 지금 십, 십 지점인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자, 라인이 여기서 시작이 됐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마우스로 왔다 갔다 해보면은 시작된 곳에서 라인이 지금 준, 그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 구십, 영, 십까지 가보겠습니다. 구십, 십. 자, 바로 그냥 X 값 넣으면 됩니다. 구십, 십 하고 엔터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라인이 쭉 이렇게 그어진 겁니다. 구십, 영 지점은 여기까지. 자, 그래서 현재 지금 그어진 데까지 대기하고 있는 거죠. 예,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 자, 구십, 구십으로. 자, 구십, 구십. 자, 아까 여기에서 이쪽으로 올라갔죠. 자, 지금 좌표값들은 모두 어디가 기준입니까? 절대 좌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형성된 기준 좌표값입니다. 좌표값들입니다. 자, 여기가 십, 십, 여기는 얼마였습니까? 구십에 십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였습니까? 자, x가 구십이고 y가 구십이었죠. 여기가 기준이기 때문에 좌표값들이 그렇게 형성된 겁니다. 자, 이번엔 다시 뒤로 가볼까요? 십, 구십 이렇게 되면은, 자, 이번엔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원위치 십, 십 하게 되면 원위치가 되겠죠? 네. 그래서 종료를 하게 되면은 절대좌표로서 어, 이런 라인이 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절대좌표는 원점을 기준으로 좌표가 형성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 어, 좌표를 공부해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라인 명령을 넣고요. 시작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십, 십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십, 십에서 자, 라인 명령이 대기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아까 봤던 화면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좌표의 형식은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이 기준입니다. 그럼 이걸 뭘로 나타냈습니까? 기호로 골뱅이로 나타냈습니다. 이 기호가 들어갔다 하면 바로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이 기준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삼겠다. 그래서 골뱅이를 넣는 겁니다. 그래서 x의 증감량, y의 증감량, 얼마만큼 증가했느냐 또는 감소했느냐의 그 양, 또는 얼마만큼 그 증감량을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 캐드로 와서요. 자, 그럼 현재 골뱅이점이 어디입니까? 여기가 골뱅이점입니다. 이미 캐드는 여기를 점으로 지정을 한 거예요. 시작을 여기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골뱅이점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상대 좌표로 자, 골뱅이 입력하고, 자, 여기서 아까 마찬가지로 구십에 십까지 가겠습니다. 절대 좌표였지만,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여기 십에서 x가 십에서 구십까지 가는데 얼마만큼 증감했습니까? 증감. 자, 십에서 구십을 갔기 때문에 감소가 아니고 이건 증가가 되겠죠. 예, 그래서 골뱅이 넣고 증가량인 팔십을 넣는 겁니다. 십에서 구십이 증가했기 때문에. 왜? 기준이 여기니까. 예. 자, 그렇게 해서 콤마 값 넣고, 콤마를 넣고, 자, 이번에 y의 증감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저 지점에서 여기까지 y의 증감량은 없죠. 예, 증감이 없으니까 영을 넣으면 됩니다. 영. 그렇게 해서 자, 입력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엔터를 넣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이 상대 좌표로 자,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까지 골뱅이 팔십 영, 그러니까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절대 좌표로는 아까 여기를 어떻게 넣습니까? 절대 좌표로는 구십 영을 넣었죠. 기준이 여기였기 때문에 그렇게 넣은 겁니다. 그렇지만 상대 좌표는 여기가 기준, 왜냐하면 여기가 골뱅이점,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좌표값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골뱅이 팔십 영을 한 겁니다. 자, 그걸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골뱅이를 넣어야 된다 그랬죠? 상대좌표니까. 자, x의 증감량이 얼마입니까? 자, 여기에서 위로 쭉 올라가서 여기까지 갈 겁니다. 자, 구십이 지점. 자, 그러면 x가 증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그렇죠. x의 증감은 없습니다. 즉, 감소도 안 했고 증가도 안 했습니다. 그럼 제자리입니다. x의 값은 구십으로 제자리죠. 그래서 자, 영이 입력이 되고 컴마 넣고, 자, 이번에 y의 증감이 얼마입니까? 자, 여기서 위로 쭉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원래 기준 골뱅이점이 여기죠. 골뱅이점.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이니까 여기가 골뱅이점입니다. 골뱅이 지점의 y의 값은 십이었어요. 그런데 그 값이 구십으로 변했습니다. 그럼 증가가 얼마만큼 했습니까? 팔십만큼 증가했죠. 자, 그래서 영 콤마 팔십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자, 아까와 똑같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자, 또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볼까요? 자, 골뱅이를 넣고요. 골뱅이를 넣고, 자, 이번에는 x의 값이 증감이 어떻게 됩니까?
자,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이 현재 여기입니다. 골뱅이점. 자, 여기에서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 그러면 증가합니까? 감소입니까? 예, 그렇죠. 감소가 되겠죠. X의 원래 값, 가장 나중에 지정한 값이 구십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십, 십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럼 얼마만큼 감소했습니까? 팔십이 감소했죠. 자, 감소했기 때문에 그 부호로 마이너스 값을 붙여야 됩니다. 마이너스 팔십을 넣고 컴마, 그 다음에 y의 값은 변동이 없죠. 네, 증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팔십만큼 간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밑으로 이번에 내려가야 되겠죠? 네, 골뱅이 넣고 x의 증감량이 얼마입니까? x의 증감은 없겠죠? 자, 여기가 골뱅이점에서 그대로 x 십에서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마찬가지 또 십이죠? 그래서 x의 증감량은 영입니다. 항상 x값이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요. 그래서 컴마 넣고, 자, y의 증감은 얼마입니까? y는 구십에서 자, 십으로 감소가 됐습니다. 감소. 자, 감소했기 때문에 부호가 들어가죠. 네, 마이너스 팔십. 자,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자, 어, 사각형, 아까 처음에 절대좌표로 그렸던 사각형이 다, 어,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엔터를 치고 종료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절대좌표와 상대좌표, 어, 결과는 같죠? 그렇지만 방법은 틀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사각형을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세 번째 명령, 자, 아, 좌표계, 상대 극좌표계로, 자, 어, 라인을 마찬가지, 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형식은 골뱅이의 거리, 그 다음에 각도 표시, 각도 값, 자, 이렇게 형성한다 그랬죠. 자, 여러분들 캐드로 다시 오셔서, 자, 라인 명령으로 다시 시작점은 처음과 동일합니다. 십, 십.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요. 자, 골뱅이가 들어가죠. 상대 극좌표도. 왜냐면은 가장 나중엔 지정한 점, 여기를 기준으로 좌표를 형성하기 때문에. 자, 거리가, 거리가 여러분들 여기에서 쭉 가가지고, 아, 자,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쭉 가서 여기까지 갑니다. 그러면 거리가 얼마입니까? 십에서 구십만큼 가기 때문에 거리가 팔십이 되죠. 예. 그러면 자, 상대 극좌표의 형식인 골뱅이 거리, 그 다음 각도 기호, 그 다음 각도 이렇게 넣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골뱅이 넣은 다음에 거리 값인 팔십을 넣고 그 다음에 각도 기호를 넣습니다. 자, 각도 기호를 넣고 각도가 몇 도입니까? 자, 여러분들 우리 오토캐드 방향계 어, 다시 한번 어, 기억해서 어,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기준입니다. 그러면 항상 오른쪽 동쪽이 영 도라 그랬죠. 자, 위쪽이 구십 도 플러스, 왜냐하면 시계 반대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니까요. 자, 그 다음 이쪽은 백팔십 도, 이쪽은 이백칠십 도, 완전히 한 바퀴 돌면은 삼백육십 도라고 그랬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돌면 마이너스 값이라고 그랬죠. 예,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이백칠십, 마이너스 삼백육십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기준이 여기에서 이쪽으로 팔십만큼 갔어요. 그러면 몇, 어느 쪽입니까? 오른쪽, 동쪽이 되겠죠? 그러면 각도가 몇 도예요? 영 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각도 영 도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자, 거리가 팔십이고, 거리가 팔십이고 각도가 영 도인 라인이 상대 극좌표로 형성이 된 겁니다. 자, 이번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골뱅이 넣고 마찬가지 거리가 팔십이죠. 자, 그런데 이번엔 각도가 몇 도입니까? 위로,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자, 여기가 원점이고 기준이 여기가 영 도죠? 항상 오른쪽이 영 도죠? 위로 올라가니까 플러스 구십 도가 되죠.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 자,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자, 각도는 구십 도가 됩니다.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죠. 자, 이번엔 다시 왼쪽으로 갑니다. 거리는 똑같이 팔십이 되겠죠. 팔십. 그리고 자, 각도 기호 넣고, 자, 방향은 어떻습니까? 백팔십 도가 되겠죠. 예. 자, 백팔십 도 입력하고 엔터. 자, 이번엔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골뱅이 기호 넣고, 거리값 넣고, 자, 각도 기호 넣고. 자, 여기서 이백칠십 도 넣어도 되겠지만, 어, 시계 반대 방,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 즉, 영 도, 여기가 영 도죠? 이렇게 돌아가면은 여기가 이백칠십 도가 되지만, 이쪽으로 돌면 여기가 몇 도입니까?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죠. 그래서 이백칠십 도 넣어도 되지만, 마이너스 구십을 넣고 엔터를 쳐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상대 극좌표로도 이렇게, 어, 라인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배운 좌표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좌표는 원점을 기준으로 좌표값이 형성이 되는데요. 형식은 x, y가 되고요. 상대좌표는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좌표값이 형성이 되는데 그 형식은 골뱅이 x, y가 됩니다. 끝으로 상대극좌표는 가장 나중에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거리와 각도를 이용하여 좌표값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형식은 골뱅이 거리 각도기호 그 다음에 각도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직접 예제로 어, 라인 명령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